아트 오브 스피드 윈도우폰과 스피드 대결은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를 어, 찍어서 페이스북에 누가 더 먼저 올리느냐 하는 게임이에요. 자, 그럼 하나, 둘, 셋을 하면 시작을 하겠습니다.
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셋. 야, 이런 씨.
네.
왜 이렇게 늦게 켜져?
어, 벌써, 벌써 켜진 거예요?
헐.
아, 빠르죠? 네.
대박.
빠를 수 있었던 이유는요, 간단하게 촬영을 하신 다음에 페이스북 바로 이렇게 여기서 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카메라 버튼 있어요.
윈도우폰 완전 빨라요!
빠릅니다. 십만 원 벌기는 힘드네요.
아, 빨라요. 윈도우로 갈아타야겠어요.
윈도우폰한테 완전 당했습니다.
어, 윈도우폰이 이렇게 빠른지 몰랐습니다.
저는 나름 되게 빠른 핸드폰 쓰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사진 찍고 올리는 그 순간에 이미 다 찍어서 올려놓으셨다는 거 너무 깜짝 놀랐고요.
상당히 빠르네요. 그리고 제 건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네요, 페이스북에.
윈도우폰!
윈도우폰 많이 사주세요.
이날 기부로 영 판매도 그렇고 저희가 실제
더 대화할 수 있었을 텐데
이 세 사람한테 누구라도 한 분이라도
거의 자정 무렵에. 근데 에비뉴 매장에 앞에 공간이 좀 있어요. 그 이벤트를 진행하는
그냥
많이 나가요.
아니, 귀엽잖아요.
레디, 세트.
나 페이스북에 사진이 너무 느리게 올라오네.
아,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거.
빨리 한번 올려보자. 아니, 벌써 올라왔어.